오늘은 전세계 수많은 리조트 브랜드 중 트루 바이 네이처, 자연을 강조하는 리조트 콘스탄스 호텔 앤 리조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콘스탄스 호텔 앤 리조트는 아프리카 모리셔스의 본사가 위치했는데요. 주로 영국인, 이탈리아인, 독일인 등 유럽인들이 많이 찾는 대표 리조트 중 하나입니다. 참고로 아시아에선 일본 사람들과 홍콩 사람들의 비중이 높다고 하네요. 2014년부터 호텔 관련 상을 휩쓴 콘스탄스 호텔 앤 리조트는 모리셔스, 몰디브, 세이셸, 마다가스카르, 잔지바르 등의 총 8개의 리조트가 있습니다. 그중 2019년 6월부터 내년 5월까지 허니문 리조트 고객 선착순 1박이라는 매우 공격적인 프로모션을 진행할 4개의 리조트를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곳, 신혼여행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신혼여행의 성지, 몰디브입니다. 몰디브에서 콘스탄스 리조트는 할라벨리와 무푸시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첫째, 할라벨리는 어떤 워터빌라 객실을 선택하더라도 개인 풀장이 각각 있습니다. 그만큼 프라이버시 자동적으로 보장된다는 거겠죠? 객실의 컨셉은 블루톤 인테리어로 분위기를 한층 더 몰디브스럽게 합니다. 몰디브 에메랄드빛의 수중 환경은 허니무너들의 SNS가 입증하고 있습니다. 수상 레스토랑인 징 레스토랑은 파란 조명 주변으로 상어가 몰려들어 트루 바이 네이처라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올인클루시브 리조트인 무푸시 리조트는 세계적인 다이빙 포인트로 유명한 사우스 아리아톨에 위치해 스노클링하기 가장 좋은 리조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허니문 리조트의 특별 프로모션으로는 가이드와 함께하는 스노클링 excursion과 메인 풀에서 진행되는 스쿠버 다이빙 입문 1회 체험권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푸시에는 맨발로 식사를 즐길 수 있는 이색적인 레스토랑 만타 레스토랑이 있는데요. 무푸시 리조트의 메인 레스토랑으로 매일매일 바뀌는 테마로 미식가들의 입맛을 만족시킬 것입니다. 이제 콘스탄스 본사가 위치한 모리셔스로 떠나볼까요? 셋째, 인도양의 보석 벨마 플라즈입니다. 콘스탄스 그룹의 트루 바이 네이처 철학이 담겨 있는데요. 자연 그대로를 살린 리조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리조트 내 분위기가 휴양휴양합니다. 인스타 감성을 원하는 허니무너들이라면 2km 길이에 달하는 백사장에서 모리셔스의 아름다운 동부 해안 느낌을 평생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특히나 객실에는 콘스탄스만의 특별한 향기가 코끝을 자극할 건데요. 벨마 플라지 스파에서는 일랑일랑 오일이 시그니처인 만큼 로맨틱 허니문을 향기로서 기억에 오래오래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콘스탄스 리조트 모리셔스의 르 프린스 모리스입니다. 건축장인 장 마크 에노와 디자이너 데이빗 에드워즈가 디자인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스타일뿐 아니라 호텔의 구조 공간을 환경과 조화롭게 해 따뜻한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풍수지리 원리를 착안해 객실의 모든 침대가 바닥보다 높게 설치돼 우리 몸의 기순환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스노클링, 윈드서핑 외에 18홀 해안가 골프 코스까지 무료 셔틀 서비스가 제공된다고 하니 골프를 즐겨치는 허니무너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시 한번 강조! 선착순 1박 프로모션에 해당하는 4개의 콘스탄스 호텔 앤 리조트를 만나보셨습니다. 허니문 리조트에서 다양한 허니문 혜택 받길 원하시나요?